네, 오늘은 커피를 더 효율적으로 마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방법은요, 저희 뇌피셜이 아니라 영국, 미국, 일본에서 실험을 통해서 만들어진 방법이라고 합니다. 어, 실제로도 저도 쓰고 있는 방법이고요. 어, 이 방법을 커피냅이라고 부릅니다. 네, 방법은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. 그냥 커피 한 잔 마시고 낮잠 이십 분만 자면 끝입니다. 네, 그렇게 되면 그냥 커피를 마신다거나 아니면 그냥 낮잠을 자는 것보다 훨씬 더 피로가 더 잘 풀리고 집중력이 더 높아진다고 합니다. 어, 그리고 이 이십 분 정도의 잠은 굳이 깊은 잠이 아니어도 가벼운 선잠도 괜찮다고 합니다. 어, 여기서 주의점이 있다면 잠은 꼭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사이여야 한다고 합니다. 이십 분이 넘어버리면 효과를 볼 수 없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꼭 주의하세요. 어, 그리고 이 카페인의 양 같은 경우에는, 어, 커피 한두 잔의 양인, 어, 카페인 이백 밀리그램이 가장 적당하다고 합니다. 하지만 누가 커피, 카페인 양을 따지고 먹겠어요? 그냥 커피 한 잔 정도 마시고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왜 커피를 마시고 낮잠 이십 분을 자야 더 피로가 풀리는지에 대한 메커니즘을 설명하자면요. 네, 이 카페인이란 건 우리 몸의 피로감을 유발시키는 아데노신과 아데노신 수용체의 결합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. 이 커피를 마시고 체내에 흡수된 카페인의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십오 분 이상이 걸린다고 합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커피를 마시고 그냥 바로 자면 이 카페인의 효과를 받지 않고, 어, 잠을 잘 수 있게 되고요. 이 십오 분에서 이십 분간의 짧은 낮잠 속에서도 이 피로 물질인 아데노신이 분해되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이 낮잠 효과 플러스 커피, 어, 더욱더 개운한 상태에서 일어날 수 있다고 합니다. 어, 그리고 개운하게 일어나는 것뿐만 아니라 실제 실험 결과 집중력도 훨씬 더 높아졌다고 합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커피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